안녕하십니까. 신공뉴스 앵커 손효준입니다. 경주에서 유독 빛나고 있는 특성화 학교가 있다고 하는데요. 신라공업고등학교에 나와 있는 서동현 기자 불러보겠습니다. 서동현 기자.
네, 신라공고에 나와 있는 서동현 기자입니다. 신라공고에는 총 여섯 개의 건물이 있다고 하는데요. 학생들이 공부하는 본관, 학생들이 마음 놓고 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수석관, 선반 밀림 등 최첨단 기계가 있는 독수리관, 출출하거나 입이 심심할 때 매점이 있는 개나리관, 학생들이 편하게 쉬고 잠을 청할 수 있는 기숙사와 맛있게 밥을 먹을 수 있는 식당이 있는 승리관, 자동차 정비 기능반과 옥상에는 여러 대의 자동차가 있는 금속관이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유성 기자를 불러보겠습니다. 유성 기자.
신라공고만이 가지고 있는 특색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신라공업고등학교는 국방부 지정 특성화 고등학교로 저는 육군 차량 정비와 자주포, 해병, 통신 운영의 세 개 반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현장 학습반을 운영을 하면서 독일과 호주의 학생들을 현지 취업시키고 있습니다. 독일에는 현재 십구 명이 취업을 하고 있고 호주에는 현재 한 명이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특색 사업으로는 중소벤처기업부 지정 특성화고등학교 인력양성사업 운영학교이고 또 중소벤처기업부 지정 청소년 비즈쿨 학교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자체만의 특색 사업으로 취업 공채반 운영과 전공심화반, 전공심화 동아리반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특성화고 혁신사업의 일환으로 꿈을 이루는 학교 분야를 운영을 하면서 학생들에게 다양한 꿈과 어, 진로 설정을 위해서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신라공업고등학교는 학생들의 흥미와 적성에 맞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신라공고에 재학 중인 이근범 학생의 승강기 기능사 자격증 연습 영상입니다. 이처럼 신라공고는 학생이 자격증을 따려고 노력만 한다면 학교에서 무료로 연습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기과는 전기전자기초, 전기회로, 전기이론, 전기설비, 생산자동화를 배우고 전기기능사, 승강기기능사, 공유압기능사, 생산자동화기능사, 정보처리기능사, 전기철도신호기능사, 전자기기기능사, 전자계산기기능사 등을 전기과에서 취득할 수 있습니다.
메카트로닉스과는 자동화 설비, 기계제도를 배우고 생산자동화 기능사, 공예학 기능사, 설비보전기능사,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전자캐드 기능사, 정보기기운용기능사 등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과는 자동차 일반, 자동차 엔진 정비, 자동차 섀시 정비를 배우고 자동차 정비 기능사, 지게차 운전 기능사, 자동차 차체 수리 기능사, 자동차 보수 도장 기능사 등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폴리메카닉스과는 기계기초 공작, 컴퓨터 활용 생산, 밀링 가공, 선반 가공, 기계요소 설계, 측정을 배우고 컴퓨터 응용 선반 기능사, 컴퓨터 응용 밀링 기능사, 정상 응용 기계제도 기능사, 용접 기능사, 제선 기능사, 제강 기능사, 연삭 기능사, 정밀 측정 기능사 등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상 신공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